누나, 이 선화동 매운 불냉면 양념 걷어내지 말고 한 입에 먹은 다음에 이런 소리 1분 동안 안 내면은 내가 10만 원 줄게.
아, 10만 원 약하지. 이거 지금 냄새부터 장난 아니야. 20만 원은 줘라.
내가 20만 원 줄게.
와.
우와. 와우. 20만 원이 걸려 있습니다. 쓱 이런 소리 내면 안 돼요. 1분 동안.
다 먹었어. 이제 해도 되는 거잖아, 그지? 와, 지금까지 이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의 소중한 1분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와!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누르시고 태미녀를 응원하는 진심 어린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 20분을 추첨해서 지금 태미녀가 이 먹은 선화동 매운 불냉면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아!
<laughs>